네, 안녕하세요. 태양광발전의 모든 것 운영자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태양광발전소 분양받기 전에 체크해야 되는 중요한 포인트에 대해서 몇 가지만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태양광발전소 분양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분양을 받으시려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좋은 분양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안 좋은 분양업체들한테 걸리지 마시라고 체크해야 될 부분들을 몇 가지 챙겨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돈 벌려고 우리가 사업을 진행하는 거지 않습니까? 분양을 받는 것도 우리가 투자의 일종으로 진행을 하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누군가 야, 저거는 괜찮아 라는 얘기만 듣고 시도를 하신다는 건, 아, 내가 주식을 아무것도 모르는데 옆 사람이 그냥 시키는 대로 주식을 사서 사는 거랑 마찬가지인 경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태양광발전소 분양에 대해서 진행을 하시게 되면 체크해야 될 몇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 토지 등기부등본 확인하기. 분양받으려고 하는 부지가 어딘지도 모르고 분양을 받는 분들 간혹 계십니다. 그건 안 되겠죠. 지금 내가 분양받을 토지가 어디고 거기에 지목은 무엇이고 거기에 권리관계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등기부등본은 반드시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부지의 사업허가, 개발행위 허가, 인허가 진행이 가능한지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분양업체에서 지자체에서 문제가 된다라고 그러니까 바쁘다고 그러니까 전화 좀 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한다 한들, 분양받으시는 분들은 2억, 더 많게는 몇 억씩, 수억씩 투자를 하시는데, 물론 시공업체, 분양업체를 100% 믿을 수 있다면 이런 과정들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알아서 맡기면 되겠죠. 그렇지 않고 내가 확인을 해봐야 된다면 당연히 지방자치단체의 인허가, 전기사업허가 담당자한테 전화를 해서 전기사업허가가 문제없이 나나요? 또는 개발행위 허가 담당자한테 전화해서 여기를 개발행위 허가 받는데 문제가 없는지요? 정도는 확인을 해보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도 확인을 안 하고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은 아니겠죠. 공무원분들이 엄청 친절하십니다, 요즘엔. 그래서 지자체 담당자분들한테 전화를 드려서 이것저것 확인을 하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시거든요. 산지라면 산지 전용, 농지라면 농지 전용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어떤 과정을 거치고 있고 언제쯤 나올 수 있는지 사실은 간단하게 전화 한 통화로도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은 또 세 번째로 넘어갈 것들은요. 전기사업 허가를 받아도 그 지역 한전에 개통 연계가 가능한 여유 용량이 남아있지 않으면 개통 연계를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발전소를 지어놨는데 한전이랑 연계를 시작하지 못하면 전기가 생산되는데도 판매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전 담당자와 통화를 해서 개통 연계가 언제쯤 가능한지, 지금 준공이 되면 연계가 바로 가능한지 아니면 언제쯤 여유 용량이 생겨서 연계가 가능한지를 확인하셔야 되겠죠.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은 사실 투자를 하는 사업자가 확인을 해보는 게 맞습니다. 그것조차도 확인하지 않고 시공업체의 말만 믿고 가시려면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내가 한 번쯤 챙겨보고 싶다면 이 정도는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그 다음으로 하실 부분, 이거에 대해서 문제가 다 없다. 그러면 수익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수적으로 계산을 해보시는 걸 권하는데요. 이 얘기는 무엇이냐 하면 시공회사에서 제안해주는 수익성만 놓고 보는 게 아니라 내가 발전 시간은 시공회사에서 4시간이라 했는데 나는 3.6시간 이상만 나와도 되는지, 시공회사에서는 지금 REC, SMP 합쳐서 170원 이상의 판매가 된다고 했는데 내가 생각했을 땐 165원만 돼도 괜찮겠는지, 이런 것들 좀 보수적으로도 잡았을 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투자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시공회사에서 분양회사에서 제시하는 맥시멈, 가장 높은 수준의 매출, 이익이 나와야 된다라고, 나올 수 있다라고 100% 믿고 진행을 하셨는데 진행 과정에서 그게 안 되는 수들도 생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업을 투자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보수적으로 수익성 분석을 해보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 여기까지도 문제가 없었다. 그래서 내가 계약서를 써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제발 계약서를 조금 제대로 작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분양계약서를 가져와서 아, 이거를 지금 진행이 안 되고 있어서 깨야 되겠어요. 지금 뭐 언제까지 한다 했는데 안 돼서 지금 해지를 하려고 해요 라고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계약서를 조금 꼼꼼하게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경우들이 많거든요. 간단하게 제가 몇 가지만 계약서 어떻게 명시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거는 최소한의 기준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최대한의 기준이 아니라. 자, 계약서에 꼭 들어가야 될 사항, 자금 지급 시기에 대해서 조율을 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발전소는 12월 말에 준공이 됩니다. 그리고 10월 말까지 개발 행위를 완료를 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계약할 때 계약금을 주셨고 중도금을 주시더라도 개발행위 허가가 10월 말일까지 완료가 되면 중도금을 주겠다. 대신 개발행위가 완료가 되지 않으면 계약금을 반환받겠다. 이런 류의 계약들을 명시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시기와 업무 포지션이 어디까지 진행됐을 때 어떻게 지급을 하는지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걸 두루뭉실하게 작성을 하시면 사실 나중에 논란의 여지가 되고 진행이 아무것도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추가 비용들을 요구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될 부분이죠. 그리고 업무 범위와 책임관계를 명확하게 작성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나중에 문제가 생기고 나면 남는 건 계약서밖에 없습니다. 시공업체에서 아무것도 돈 드는 게 없어요. 취등록세만 들면 돼요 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그 범위 안에서 개발행위 허가, 지목 변경까지 완료를 해주는지, 또는 그거에 대한 뭐 현황 측량이나 경계 측량 또는 뭐 지적 측량 성과도까지 만들어 가지고 나한테 제시를 해줄 건지, RPS 장기거래 계약이 있는데 계약 업무는 진행을 해줄 건지, REC나 거래에 대해서 세금계산서 발행이나 이런 부분을 대행을 해주나, 그렇다면 몇 년까지 무상으로 대행을 해주는지, 그 이후에 O&M 유지보수에 대해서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된다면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지불을 해야 되고 거기에 따른 제초 작업은 해주는지 아닌지 책임관계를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약서는 작고 간결하게 쓰는 게 아니라 길더라도 부분을 세부화해서 명확하게 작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준공이 되지 않거나 늦어졌을 때 환급과 손해에 대해서 명확하게 명시를 하는 게 좋습니다. 이행 지체가 됐을 때, 준공이 지체됐을 때는 지체상금을 어떻게 줄 것인지, 그게 나한테 얼마의 비용으로 떨어지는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계약금 반환이 된다면 어떤 업무까지 어떻게 진행이 안 됐을 때 즉시 반환이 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은 더 디테일하게 정리를 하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준공이 된다라고 치면 준공검사 이후에 잔금을 지급을 해야 되고, 준공검사는 분양받은 사람들이 기준으로 준공검사를 합니다. 그런데 토목공사도 마무리가 안 됐고 펜스도 설치가 안 됐는데 그냥 잔금을 지급할 수는 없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준공검사를 내가 하겠다, 준공검사를 완료하면 나는 잔금을 지급하겠다 라고도 계약서에 명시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렇다면 내가 잘 모른다면 준공검사는 공사 시방서를 기준으로 한다라고 명시를 하고 시방서를 하나 받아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사실 어려운 부분이 아닙니다. 간단하게 쉽게 계약서에 한 줄, 두 줄 명시해서 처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 번쯤 더 짚어보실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계약 이행보험이나 하자 이행 등 보험계약서는 확실히 챙겨보시는 게 좋겠죠. 이건 최소한의 기준입니다. 분양계약서 한 장짜리 들고 오셔서 기준도 명확하지 않고 지급 내역도 명확하지 않고 준공도 되지 않았는데 답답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제가 간략하게 정리해 놨으니까요. 한 번쯤 살펴보시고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게시글, 댓글로 참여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